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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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우리 다 같이 인사해볼까요? Hello. 안녕 친구들아. 초이 목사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부터 목사님과 함께 바로 이 책 여기 보여요? 짜잔. Storybook 읽으면서 우리 영어도 공부하면서 색칠도 하고요, 워크북도 하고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 교재 다 갖고 있죠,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랑 같이 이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스토리를 먼저 읽어줄 거예요. 오늘은 이 한 권 God Made the Tree 짧은 스토리를 먼저 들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목사님과 워크북 같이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Are you guys ready? 다 같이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Yes! Long ago, the world had no trees. 아주 먼 옛날에 이 세상에는 나무가 존재하지 않았답니다. Then God said, "Let trees grow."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무야, 자라거라. Trees grew big and tall. 나무들은요, 크고 예쁘게 자라났답니다. Some had fruit. 어떤 나무는 열매도 맺었죠. Birds sang. 새들은 노래했고요. Squirrels played. 다람쥐들은 나무에서 뛰어놀았어요. God smiled and said, 하나님께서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Trees are good. 나무들은 너무 좋아. Now, when we see a tree, 우리가 이제부터 나무들을 보면 we can say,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Thank you, God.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끝. 자, 이제 우리 친구들 storybook을 이렇게 넘기고 나면 이런 워크북이 나와요. 단어를 따라 쓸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 우리 한번 써볼까요? Trace the letter. We're gonna learn how to write T. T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Thumbs up first. One, two. One more time. One, two. 너무 잘했어요. 그럼 밑에 T가 보이죠? T를 목사님이랑 한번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Let's say T. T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 쓰고 나면요. 다시 한번요. One, two, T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One, two. 뭐라고 말한다고요? T. 다 쓴 다음에는 T라고 얘기해 주세요. T. One, two, T. One, two, T. One, two, T.
One, two, T. 이제 좀 빨리 써볼까요? One, two, T. One, two, T. One, two, T. 삐뚤삐뚤하게 하면 안 돼요. 바르게 바르게. One, two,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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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썼나요? 자, T는 tree, tree의 앞글자죠. 첫 번째 alphabet T. 그죠? 알파벳이 T예요. 그래서 우리가 T를 오늘 써봤어요. 잘 썼나요? 그 다음에 장을 넘겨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 find the word. Repeat after me. 목사님 따라해 볼게요. 자, tree, flower, God. One more time. Tree, 나무죠. Flower, 꽃이에요. God, 하나님이에요. 이 세 단어를 여기서 찾아보는 거예요. 목사님이 시간을 좀 줄 거예요. 다들 어디 있는지 자, 찾아보세요. 목사님도 찾아볼게요. 우와, tree가 어디 있지? 찌찌찌찌찌찌찌. 야, 어디 있을까? 어? 찾았다! T, 짜자자잔. 이요, 찾았다. Tree 똑같죠? 그 다음에는 flower예요. Flower. 이 flower는 어디 있을까요? 찾아볼까요? 두두두두두. 우리 친구들 찾았나요? 벌써? 목사님보다 더 빨리 찾은 거 아니에요? 두두두두두. 어, 이거 어디 있지? 어, 못 찾겠네. 음, 어디 있을까요? 음, 어디 있죠? 어, 찾았다! 목사님 찾았어요. 여기 있어요. 이야, 우리 친구들도 찾았나요? Flower. 자, 우와, 벌써 두 개나 찾았어요. 다 같이요. Flower, flower, yeah. 그 다음에 God, 하나님이 남았는데 G O D, God. 우리 God은 어디 있을까요? 우리 찾아볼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목사님 눈에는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 거지? 우, 어디 있지? 음, 친구들 벌써 찾았나요? 음, 어이구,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음, 다시 한번 처음부터. 우, 모르겠는데, 아, 어디 있지? 음, 오, 찾았다! 여기네요, 여기. 야, 여기 있어요. God! 짜자자자잔. 예! 세 개 다 찾았어요. Tree, flower, God, yes! God made tree. God made flower. Yeah! 하나님께서 다 만드셨죠. 여기에다가 이제 똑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목사님도 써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써보세요. Tree.
Sunshine is glowing, birds sing cheerfully.
Flower.
Kittens are dancing, birds fly wild and free. La boo boo, jump up high.
God. 예, 다 썼어요. 와우. 목사님은 글씨를 좀 못 쓰는데 우리 친구들은 더 잘 쓸 수 있죠. 그 다음 페이지 넘겨볼까요? 넘겨보면 짜자잔, coloring books. 여기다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God made the tree. 자, 하나님께서 나무를 만드셨는데요. 우리 친구들 예쁘게 색칠 한번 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my lovely kids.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동화도 잘 들었나요? 워크북도 잘 끝냈나요? 즐거운 시간이었다면 목사님도 너무 기뻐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음 storybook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질 땐 어떻게 해야 돼요? Bye bye. See you next time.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같이요. Bye bye. See you next time. 한 번 더 해볼까요? 헤어질 땐 어떻게 한다고요? Bye bye. See you next time.